정통 멜로 드라마 상어에서 손예진과 환상의 호흡을 펼쳤던 김남길이 홍콩으로 출국합니다. 지난 이십이일 홍콩으로 떠나는 김남길을 인천국제공항에서 만날 수 있었는데요.
공항에 어떤 일로 오시는 건가요? 공항 지금 홍콩 영화제 갔다가 어, 홍콩 영화제에서 좀 일정 마무리하고 그리고 일본 바로 넘어가야 될 일이 있어서 지금 예, 나가는 길입니다.
아, 홍콩 영화제에서 수상하시는 건가요?
네, 그 뭐 홍콩 영화제 전야제에서 수상하는 거라서 뭐 제가 받을 수 있는 상인지는 모르겠지만 초청을 받아서 잘 하고 오겠습니다.
김남길은 청바지에 흰색 티셔츠로 편안한 패션에 블루블랙 빛깔의 트렌치코트로 공항 패션을 완성했습니다. 그는 홍콩 국제영화제 전야제 공식 행사인 아시안 필름 어워즈 갈라에서 Rising Star of Asia상을 수상하게 됐는데요. 이후 일본에서 팬미팅을 가진다고요.
어디 쉬운
혹시 일본 팬미팅은 혹시 뭐 어떤 준비한 게 있으신지?
이번에는 저번이랑 좀 다르게 락 공연하고 악기 좀 다루면서 어, 준비한 게 있어서 저번 거하고 좀 다른 성향의 공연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김남길은 드라마 상어에 이어 영화 해적, 바다로 간 산적에서도 손예진과 호흡을 맞추고 있습니다.
칠월 달에도 이제 영화 개봉하니까 좋은 활동 더 많이 해서 좋은 연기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앞으로의 활발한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